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침은 하루의 시작입니다. 그런데 어떤 습관으로 시작하느냐에 따라 건강이 십 년은 달라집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작은 습관 하나가 혈압, 혈당, 심장과 뇌 건강까지 바꿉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늘 하던 대로 했을 뿐인데 왜 몸이 점점 힘들지? 그 이유는 바로 아침 습관에 있습니다. 오늘은 노년 건강을 망치는 아침 습관 다섯 가지를 알려드리고 바로 실천할 수 있는 대안까지 드리겠습니다. 혹시 아침을 거르시나요? 눈 뜨자마자 커피부터 드시나요? 급하게 일어나 움직이시나요? 신문과 티비 앞에서 오래 앉아 계신가요? 약을 공복에 드시나요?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작은 습관만 바꿔도 여러분은 십 년 더 젊고 건강하게 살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아침을 거르는 습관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노년기에 아침을 거르는 습관은 생각보다 훨씬 위험합니다. 저녁과 아침 사이 공복 시간이 길어지면 우리 몸은 필요한 에너지를 얻지 못합니다. 혈당이 불안정해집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인슐린 기능이 떨어져서 아침 식사를 거르면 혈당이 급격히 흔들립니다. 이 때문에 갑자기 어지럽거나 심장이 두근거리는 증상을 경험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침은 뇌가 활동하기 위한 연료를 공급하는 시간입니다. 아침을 거르면 기억력과 집중력이 떨어지고 하루 종일 피곤해집니다. 꼭 거창한 식사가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소량이라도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들어가야 합니다. 예를 들어 삶은 달걀 하나와 바나나 그릭 요거트에 견과류 한 줌, 토스트에 달걀 프라이와 채소 조금. 이 정도만 챙겨도 혈당은 안정되곤 해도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소량이라도 먹는 습관, 이것이 노년 건강을 지켜줍니다. 눈 뜨자마자 커피부터 드시는 분 계신가요? 아침에 커피 한 잔 안 마시면 머리가 안 돌아가. 하지만 공복에 마시는 커피는 노년 건강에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위산이 과다하게 분비됩니다. 밤새 비어있던 위에 커피가 들어가면 위산이 갑자기 늘어나면서 속쓰림과 위통을 일으킵니다. 커피는 이뇨작용이 강해서 아침에 수분이 부족한 상태에서 마시면 몸속 수분을 더 빼앗아 갑니다. 나이가 들수록 위 점막은 얇아지고 회복하는 힘도 떨어집니다. 또 혈압약이나 당뇨약처럼 아침에 복용하는 약이 많은데 이때 커피를 같이 마시면 위에 부담이 되고 약의 흡수까지 방해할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아침에 일어나면 물 한 잔으로 몸을 깨워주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둘째, 가벼운 아침 식사 후에 커피를 마셔야 합니다. 삶은 달걀이나 바나나 또는 요거트 같은 음식과 함께라면 위에 부담이 훨씬 줄어듭니다. 셋째, 커피 양도 조절해야 합니다. 습관을 조금만 바꾸셔도 커피는 건강을 해치지 않고 오히려 활력을 주는 음료가 될 수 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벌떡 일어나 움직이시는 분들 계시죠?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움직여야 한다. 평생 이렇게 했는데 괜찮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하지만 노년기에는 이 습관이 큰 위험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첫째, 혈압이 급격하게 변합니다. 자는 동안 우리 몸의 혈압은 낮아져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일어나면 혈압이 순간적으로 확 올라갑니다. 둘째, 어지럼증이 생깁니다. 몸은 아직 깨어나지 않았는데 급히 일어나면 뇌로 가는 혈액이 부족해져서 순간적으로 눈앞이 흐려지기도 합니다. 셋째, 낙상 위험이 커집니다. 특히 노년층에게는 넘어지는 사고가 단순한 사고가 아니라 골절이나 장기 치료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특히 심혈관 질환이 있는 분들은 이 습관이 더 위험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눈을 뜨고 나면 바로 일어나지 마시고 잠시 누운 채로 호흡을 고르세요. 둘째, 이 분에서 삼 분 정도는 천천히 기지개를 켜거나 가볍게 스트레칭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셋째, 몸이 충분히 깨어났다는 느낌이 들면 그때 일어나 앉고 천천히 발을 땅에 디뎌 일어나야 합니다. 이렇게 단 몇 분만 투자해도 어지럼증과 낙상을 크게 예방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신문을 보거나 티비를 켜고 그대로 한참 앉아 계시지는 않나요? 이 습관이 노년 건강에는 큰 부담이 됩니다. 첫째, 혈액순환이 떨어집니다. 오랫동안 같은 자세로 앉아 있으면 혈액이 다리 쪽에 몰리고 순환이 원활하지 않게 됩니다. 둘째, 허리와 목에 통증이 생깁니다. 특히 신문을 고개 숙이고 읽거나 티비를 장시간 보는 자세는 척추와 근육에 무리를 줍니다. 셋째, 무의식적으로 시간을 흘려보내면서 운동량이 줄어들고 활력이 떨어집니다. 앉아있는 시간이 길수록 관절이 뻣뻣해지고 낙상 위험도 더 커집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티비를 보더라도 중간에 일어나 물을 마시거나 집안을 조금만 돌아다녀 보세요. 이렇게만 해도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허리와 목의 통증이 훨씬 줄어듭니다. 다음 습관은 많은 분들이 무심코 하고 계신 행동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약부터 챙겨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공복에 약을 복용하는 습관은 노년 건강에 위험할 수 있습니다. 첫째, 위를 자극합니다. 밤새 비어있던 위에 약이 들어가면 위산과 직접 닿으면서 속쓰림이나 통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둘째, 약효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일부 약은 음식과 함께 섭취해야 제대로 흡수되는데 공복에 먹으면 효과가 줄어듭니다. 셋째, 부작용 위험이 커집니다. 특히 혈압약이나 진통제 같은 약은 공복에 먹을 경우 어지럼증이나 메스꺼움 같은 부작용을 더 잘 일으킵니다. 그럼 어떻게 할까요? 첫째, 의사나 약사가 알려준 복용 지침을 꼭 확인하세요. 둘째, 공복에 먹지 약은 간단히 빵 한 조각, 바나나, 요거트 같은 음식과 함께 드세요. 셋째, 약을 챙기는 시간을 식사 후로 습관화하면 위 부담도 줄고 흡수도 좋아집니다. 작은 주의만 기울여도 약은 건강을 지켜주는 힘이 됩니다. 아침을 거르는 습관, 공복에 커피부터 마시는 습관, 일어나자마자 급히 움직이는 습관, 신문이나 티비를 보며 오래 앉아있는 습관, 그리고 약을 공복에 먹는 습관. 이 다섯 가지만 피하셔도 여러분의 아침은 훨씬 건강해지고 하루가 훨씬 활기차질 겁니다. 작은 습관이지만 오늘부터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십 년 더 젊어지는 출발이 되시길 바랍니다.